곱슬머리인데 고데기나 아이롱 없이 한 3분 만에 물결 웨이브를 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요?
네. <laughs> 놀랍지 않아요?
네.
준비물은 분무기랑 드라이기가 있어야 돼요.
놀라운데요?
손가락을 끼워서 하는 건데 손가락을 이렇게 내가 하고자 하는 부분을 이렇게 들고 손가락 두 개를 밑으로 넣고 나머지로 이렇게 해줘요.
음.
뭔지 아시겠어요? 두 개는 밑으로, 나머지 두 개는 위로.
그러면 고데기나 이런 거는 안 쓰시는 거예요?
네, 전혀 안 쓰고. 근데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드라이 바람을 주고 눌렀잖아요.
오, 어, 네.
그럼 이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똑같이 해주세요.
오.
분무를 하면 이제 머리가 바뀔 준비가 되는 거고 열을 줘서 그 모양으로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멀리서 살짝 이렇게 분무를 해주세요. 저는 그냥 막 이렇게 잡아서 하거든요. 근데 초보니까 한 부분을 잡아서 할게요. 그리고 손가락 두 개를 넣고 이렇게 바람을 주고 식혀요.
원장님, 그러면 바람은 뜨거운 바람으로 하는 거죠?
네, 뜨거운 바람. 식히고 내려가서 한 번 더.
우와, 우와,
또 내려가서 한 번 더.
오, 신기하다.
이렇게 하면 물결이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이 부분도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아까 3분이라고 했기 때문에 한 단 한 단 여기를 다 하지 마시고 겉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앞에 머리를 뺐을 때 보이는 부분 있죠. 이 부분도 여기랑 연결이 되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물결이 됐죠? 그리고 또 이 부분 여기도 여기랑 옆이랑 연결을 해서 이렇게. 근데 너무 작게 할까봐 두 개를 넣으라고 했는데 저처럼 좀 숙달이 되면 하나만 넣어도 돼요. 중지가 편하거든요. 중지 넣고 이렇게. 그리고 꼭 식혀줘야 돼요. 식히는 이유는 열을 줄 때 모양이 바뀌는 거고 식으면서 그 모양으로 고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여기 밑에 머리를 전체를 잡아도 돼요. 왜냐면 곱슬머리고 머리가 좀
<laughs> 머리가 좀
<laughs> 염색을 해서 많이 상해서 말을 잘 듣기 때문에.
진짜 신기하다.
이거 모르셨어요?
응.
이렇게.
대박.
이쪽은 반대 손으로 해야 돼요. 그리고 네, 손가락 두 개를 두피를 긁으면서 들어가고 이 올라와 있는 손을 이렇게 딱 닫아주세요. 빼보세요. 어느 정도 됐죠? 다시 보여드릴게요. 두피 쪽은 두피를 그냥 다 쓸어서 들어가고 이렇게 크게 잡고 그 다음 이렇게 엄청 꼼꼼하게 막 맞춰서 안 해도 돼요. 그냥 이렇게 그냥 흐르는 대로 툭툭 내려놓고 빨리빨리 이렇게 할 부분을 잡고 손가락 두 개 밑으로 이렇게, 그리고 드라이 바람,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, 또 아랫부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됐어요. 그리고 너무 수분감이 없으면 잘 안 돼요. 왜 우리 다림질 할 때도 물을 뿌린 다음에 해야 더 잘 펴지잖아요. 이렇게 물을 한 번 더 하고, 그리고 더 눌러야 되는 곳은 이렇게.
오, 파마한 것 같아.
네, 이렇게 하고 핀을 꽂아도 정말 예뻐요. 핀 한번 꽂아볼게요. 이렇게 까만색 그냥 기본 핀 있잖아요. 실핀, 중핀 이런 거. 이걸로 연출을 좀 예쁘게 할 수 있어요. 여기에 물결 웨이브를 넣었기 때문에 그냥 막 꽂아도 예뻐요. 일자로 다 꽂아도 예쁘고, 이렇게 하나, 그리고 X자로 하나, 그리고 또 뭐 하나 더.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. 이렇게.
우와,
예쁘죠? 이렇게 핀을 꽂아놓고 또 만약에 여기가 물결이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손에 분무를 살짝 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한 번 더 찝어주고 또 식혀요. 그럼 이렇게 또 포인트가 돼요. 예쁘죠?
신기하다. 너무 예쁘다.
3분, 숙달되면 1분 물결 웨이브 해보세요. 그래서 예쁘게
젊어졌다, 젊어졌어.
젊어진 게 아니라 어려진 거죠.
아.
<laughs> 머리 예쁘게 나오죠?
응.